마케팅쉐어 이과장, 저 믿으시죠? 자, ROAS 저 때문에 많이 올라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영상만 보고 따라오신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 개인 수강 받은 이후에 굉장히 많이 급성장하신 분도 계시고요. 자, 그런데 질문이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저번 영상, 요 영상에서 제가 다루질 못했어요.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. 그래서 오늘 하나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개인정보보호법 업데이트 된 이후 때문에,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 특히 개인정보 보호가 더 세다. 그래서 평소 관심사를 어떤 쪽에 표출하고 있는지, 어떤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페이스북이 수집을 하지 못할 것이다. 그래서 질문이 들어온 게, 이 과장님도 수동보다 자동 타겟이 또는 논타겟팅이나 ASC, 어드밴티지 플러스 쇼핑이죠. 이게 더 잘 나오지 않나요? 라고 질문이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어요. 자, 물론 저 말고 다른 유튜버들도 논타겟팅 또는 쇼핑몰만 뭐 이런 업체들도 세팅값 들어가 있는 걸 다 보면 다 자동이에요. 타겟팅 아무것도 안 나요. 아이폰 개인정보 보호법 때문에 어차피 관심사 못 짰음, 말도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증거를 가져왔어요. 이 증거를 보고 믿으시는 거나 안 믿으시는 거는 바로 구독자님들의 자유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맡고 있는 업체 920여 곳 업체 중에서 특별히 일부러 오래전부터 해왔던 업체 말고 캠페인 많이 만들지 않은, 예를 들면 6개월도 안 된 그런 업체를 제가 바로 가져왔습니다. 이 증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정 하나를 준비했던 거죠. 자, 그러면 데이터부터 먼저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. 근데 질문 이제는 더 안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요거는 오늘 영상으로 완전히 종결짓는 걸로 하겠고, 오늘 보여드릴 증거 영상 말고도 굉장히 많은 계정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쿠키 기록, 관심사 이런 걸 타겟 못 잡아야 되는 게 맞지만 페이스북이 과연 그대로 따라갈까요? 굉장히 잘 잡고 아직도 어느 정도는 잡아내고 있고, 성과도 관심사를 넣은 것, retargeting, 그리고 전화번호만 알아도 retargeting 할 수 있어요. 그동안에 송장번호에 전화번호 다 갖고 계시죠? 전화번호 타겟팅까지 하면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이 사람 데이터 못 갖고 있어도 다 타겟팅 할 수 있습니다. 자, 수강 받으시는 분들은 이미 다 하는 법 알고 계시죠? 자, 일단은 그러면 화면부터 보면서 제가 자동 운영했을 때의 성과, 수동으로 완전히 전환시킬 때의 성과를 명확하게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부터 보겠습니다.
자, 이 계정은요, 광고주가 누군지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. 광고주분께서 업체명 공개는 조금 꺼려 하셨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요때는 일단은 저는 보고서를 조작하는 게 너무 싫어요. 그래서 전체 기간으로 해가지고 통합적으로 싹 다 숨김없이 다 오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전체 최대 기간으로 다 잡을게요. 여기는 지금 시작 부분이에요. 시작 부분인데, 자, 여기 업체는, 자, 데이터부터 보죠. ROAS예요. 자, 지금 보면 ROAS 100%, 이게 과연 140%, 200%, 이게 과연 이득일까요? 아닙니다. 투자 대비 발생한 매출액이, 투자 대비 몇 배의 매출액이 발생했냐, 이 몇 배가 ROAS예요. 그래서 매출액 나누기 투자금을 하면 ROAS가 나오는데 1은 투자금만 겨우 건졌다라는 거예요. 원가랑 광고비 빼면 적자라는 거예요. 내 인건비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아무리 캠페인을 만들고 보면 관심사 넣어도 안 됐고 CTR 테스트 해도 안 됐고, 그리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추천하고 논타겟이 좋다고 했던 이 ASC 캠페인, 어드밴티지 쇼핑 캠페인의 약자 ASC 자동 타겟팅입니다. 얘도 성과가 아무리 좋아야 200%밖에 나오지 않았어요. 자, 그래서 관심사를 넣으면 165%. 캠페인 하나 세팅해놓고 타겟 규모는 1000만 명이 넘어가는데 과연 이거 캠페인 하나로 답을 낼 수 있을까요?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. 그리고 여기 업체는요, 여성 의류예요. 20대, 30대 여성 의류인데 갤럭시가 많을까요? 아이폰이 많을까요? 당연히 아이폰이 많겠죠. 그러면 논리대로 자동이 당연히 잘 나와야겠죠. 관심사를 못 잡으니까. 자, 또 보겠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갔더니 전부 다 ASC예요. 전부 다 ASC인데 진짜 잘 나와봐야 ROAS 400%밖에 안 돼요. 400% 캠페인이 최소 400에서 여러 개면 괜찮은데 운 좋아서 하나 400%고 나머지 다 100%, 200%예요. 그럼 과연 이게 내가 광고를 운영하는 게 맞을까요? 뒤로 가서 까질 수도 있습니다. 세금 내고 나면요. 광고비, 인건비, 월세, 그 다음에 공과금, 원가 다 따지면 400은 넘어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 광고주분께서 24년 8월 7일 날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. 마케팅쉐어 이과장, 당신에게 대행을 한번 맡겨보고 싶다. 네가 말했던 걸 한번 나한테 펼쳐서 다양하게 보여달라. 네, 받았습니다. 그래서 8월 7일 날부터 받아서 8월 20일부터 JG 판매가 들어가죠. JG 판매 관심사가 들어가면, 자, 저도 실패했습니다. 관심사. 왜? 그 이유는요, 이 계정이 여태까지 자동만 돌려봤기 때문에 관심사, 어떤 관심사가 내 상품을 판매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학습이 안 됐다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관심사를 저는 그래도, 자, 예산에 비례해서 한 3일 정도, 4일 정도 돌렸어요. 바로 껐습니다. 왜냐면 저는 ROAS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3, 4일 잠깐 돌렸던 거예요.
그리고 보겠습니다. 바로 유사 타겟팅, retargeting도 돌렸어요. 성과가 안 나왔어요. 자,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. 일반적인 광고주분들이나 진짜 페이스북 세팅법만 보고 맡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과장님이 세팅해도 안 먹히네, 난 포기해요, 이러신 분들 되게 많아요. 근데 기다려 보시면 더 올라가 볼게요. 자, 요런 것들은 지금 하루 이틀도 안 돌려본 거니까 패스할게요. 이제부터 성장합니다. ASC가 좋지 않아요 라고 해서 ASC를 만들어도 성과 안 나옵니다. 이제는. 왜냐하면 제가 관심사 쪽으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이제는 자동도 안 나와요. 자, 이제 수술 들어가야죠. 메뉴로 올라가 볼게요. 지금 보겠습니다. 지금 돌아가고 있는 9월 캠페인이고 충분히 학습이 됐습니다. 예산이 받쳐줬기 때문이죠. 자, 지금 볼까요? 이제는 최소 400%입니다. 한 달도 안 걸렸어요. 자, 관심사를 넣은 거고, 그리고 retargeting 이거는 좀 비밀이기는 해요. 제 수강생분들은 알고 있는데, 구매했던 사람의 전화번호 또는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이런 외부 플랫폼에서 구매했던 사람들의 전화번호를 갖고 있고, 그리고 홈페이지 방문자 모수, 이거를 합쳐서 완벽하게 retargeting을 나갔어요. 자, 700% 찍어버립니다. 그리고 관심사 들어간 거예요. 관심사 들어가도 이제 600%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다른 것도 볼게요. 이번엔 DB 유사 타겟팅, 구매자 유사를 한번 들어가 봅니다. 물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 1000%가 넘어가요. 700%, 800%. 자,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다양한 캠페인으로 여러 개로 분산시켜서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예산도 쪼개졌는데 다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예산을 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, 자, 화면은 여기까지 하고요. 결론을 말씀드리면 진짜 이런 계정 많아요. 제가 맡고 있는 광고주분들은 920개 약간 안 돼요. 900개 좀 넘었는데 대부분 보면 다 자동으로 돌려놓고 어디 대행사, 다른 대행사를 거쳐갖고 왔어요. 그럼 모든 광고 대행사 다 뒤져보면 자동으로 돌려놓고 있어요. 타겟팅하기 귀찮다라는 거죠. 물론 상품에 따라서 논타겟팅으로밖에 할 수 없는 관심사, 아니 논타겟팅으로밖에 할 수 없는 상품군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관심사를 넣은 것은 논타겟팅이 절대로 따라올 수 없습니다. 물론 계정을 처음 만들었을 때는 논타겟팅이 잘 나올 수 있죠. 하지만 한계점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이고, 관심사를 넣은 것을 조금만 숙달시켜 준다면 이 논타겟팅을 압도적으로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게 바로 retargeting과 DB 타겟팅, DB 유사 타겟팅 등등 정확한 타겟을 딥하게 들어가셔야 돼요. 두루뭉실하게 의류 이런 게 아니라 의류 그런 것보다도 내 의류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. 뭐 Y2K, 댄디, 세미 정장, 그리고는 뭐 사이버틱한 룩도 있을 거고요. 나는 근데 의류 중에서도 약간 Y2K 스타일이야. 그렇다면 내 Y2K 스타일 제품을 산 사람과 비슷한 사람을 찾아가는 게 더 정확합니다. 그래서 관심사보다도 더 ROAS 높일 수 있는 타겟팅이 굉장히 많아요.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대행이 필요하시거나 또는 개인 강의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밑에 오픈 채팅방 주소가 더보기나 제 고정 댓글에 있을 거예요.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.